아이유와 임영웅은 각각의 인기와 함께 불법 티켓 거래 문제에 대한 강력한 대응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법 티켓 거래는 건강한 공연 문화와 질서를 해치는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아이유 소속사인 이디엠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일 아이유의 팬콘서트 아이 플러스 일 브이알오이의 부정 티켓 예매에 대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아이유 콘서트의 부정 티켓 거래 열두 건이 확인되었고, 이와 관련된 개인들은 아이유 공식 팬클럽 듀에나에서 제명되었습니다. 더불어 이들의 멜론 티켓 아이디는 일 년간 사용이 제한됩니다. 아이유 소속사는 또한 불법 거래로 의심되는 예매건에 대해 소명이 부족한 경우 추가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고 현장에서의 티켓 수령을 허용할 계획입니다. 팬들에게는 이에 대한 자세한 안내가 개별 메일과 에스엠에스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아이유는 오는 이십삼에서 이십사일에 서울 송파구 케이에스피오 디오엠에서 개최될 아이 플러스 일 브이알오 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소중한 순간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이 콘서트는 사 년 만에 열리는 오프라인 이벤트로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전석 매진되었으며 당시 최고 동시 접속자 수인 삼십오만 명을 기록하였습니다. 임영웅 또한 상표로 인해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에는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이천이십삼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김 히어로 서울 공연 육 회차 티켓이 오픈되었는데 이 티켓은 일 분 만에 약 삼백칠십만 건이 트래픽을 기록하여 전석 매진되었습니다. 효도콘으로 불리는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 판매는 뜨겁게 진행되었는데 티켓 매진 직후에는 십육만 원짜리 브이아이피석 티켓 두 장을 백팔십만 원에 판다는 암표가 등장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에 임영웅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개매 시작과 동시에 수백만 원 이상의 판매 공고를 내는 암표상들이 공연 문화와 질서를 어지럽힌다며 불법 거래로 간주되는 예매건에 대해 사전 안내 없이 바로 취소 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불법 티켓 거래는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에 따른 사기죄로 간주되어 최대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대구지법이 임영웅을 포함한 유명 가수 콘서트 티켓 양도 사기로 천삼백삼십만 원을 횡령한 가해자에게 징역 일 년 사 개월의 형을 선고한 사례도 있습니다. 가수 아이유가 데뷔 십오 주년을 맞아 데뷔 후 첫 팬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이천이십삼 아이유 팬 콘서트 아이 플러스 일 브이알오이는 이십삼에서 이십사일에 서울 송파구 케이에스피오돔에서 열릴 예정이며 이는 팬미팅과 콘서트를 결합한 형태의 오프라인 이벤트로 기획되었습니다. 아이유와 팬덤 슈에나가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로 이천십구 년 데뷔 십일 주년 팬미팅 이후 사 년 만에 열리는 특별한 자리입니다. 이번 팬 콘서트는 예매 사이트에 삼십오만 명까지 몰린 최고 동시 접속자 수와 순식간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아이유는 히트곡부터 수록곡까지 다채로운 라이브 무대를 선보일 뿐만 아니라 직접 진행하는 토크 코너를 통해 팬들에게 데뷔 십오 주년을 맞이한 진솔한 이야기를 전할 예정입니다. 아이유는 이천팔 년 Lost and Found, Lost and Found 미니 앨범으로 데뷔하여 미아라는 데뷔곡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 이후 부, 부, 마시멜로와 같은 밝은 댄스곡으로 이미지 변신을 성공시키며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았으며 좋은 날 등의 히트곡으로 국민 여동생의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또한 너랑 나, 하루 끝, 분홍신과 같은 히트곡을 연이어 발표하며 성공적인 가수로 자리매김하였으며 이천십오 년에 발매한 미니 사집 체셔부터는 직접 작사, 작곡, 앨범 프로듀싱을 맡아 싱어송라이터로도 활동하였습니다. 연기 분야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드라마 드림하이, 프로듀사, 나의 아저씨, 호텔 델루나와 영화 브로커 등에서 연기력을 뽐냈으며 최근에는 배우 박보검과 함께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를 촬영 중입니다. 가수 아이유의 콘서트 실황 영화 아이유 콘서트 더 골든 아워가 오만 관객을 돌파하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십 일 배급사 씨제이씨지비는 아이유 콘서트 더 골든 아워의 개봉 삼 주차 이벤트를 공개했습니다. 아이유 콘서트 더 골든 아워는 아티스트 아이유의 데뷔 십오 주년을 기념해 극장에서 개봉하는 첫 공연 실황 영화로 눈과 귀를 황홀하게 만드는 아름다운 노래와 환상적인 무대 연출로 올림픽 주경기장을 가득 채웠던 우리들의 골든 아워를 스크린에 옮겼습니다. 한국 여자 가수 최초로 올림픽 주경기장에 입성하며 이틀간 약 팔만 명의 관객을 오렌지빛 감동으로 물들였던 레전드 콘서트를 커다란 스크린과 입체적 사운드로 만날 수 있는 이번 영화에는 제잇, 셀레브리티, 스트로베리 문, 밤편지, 너랑 등 우리가 사랑한 아이유의 히트곡부터 팔레트, 좋은 날처럼 앞으로의 콘서트에서 만나기 어려워진 콘서트 졸업곡들까지 총 스물다섯 곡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개봉 삼 주차에 접어들면서 오는 이십칠 일부터 극장에서 아이유 콘서트 더 골든 아워를 관람하는 관객들에게는 영화 속 다양한 무대와 콘셉트를 완벽하게 소화한 아이유의 스틸이 담긴 오프닝 스테이지 카드를 증정합니다. 콘서트의 오프닝 무대를 그대로 구현해 관람 후에도 깊은 여운을 선사할 오프닝 스테이지 카드는 매표소에서 당일 티켓 인증 시 선착순으로 일 좌석 당 한 매씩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유 콘서트 더 골든 아워는 현재 씨지비에서 상영 중입니다. 가수 아이유가 다른 가수의 곡을 표절했다는 고발에 대한 경찰 수사가 종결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아이유 측은 사 일에 공식 발표를 통해 해당 사건의 수사기관 결정을 밝혔습니다. 아이유의 법률 대리인인 법무법인 신원은 이날 보도 자료를 통해 수사기관에서 지난달 이십사 일 해당 고발 사실이 범죄를 구성하지 않음을 이유로 수사 종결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신원은 또한 아이유가 고발 대상이 된 여섯 개의 곡 중 단 하나의 곡에만 작곡에 참여했으며 해당 곡의 경우에도 아이유가 참여한 부분이 저작권 침해와 관련이 없었다라며 법무법인은 이러한 사실을 수사기관에 제출하고 결과적으로 수사 종결 결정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이번 고발 행위는 최소한의 법률적 요건과 근거도 갖추지 못한 악의적인 고발 행태로 판단하며 수사기관에게 고발인의 무고죄 여부를 적극적으로 조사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아이유 측은 표절 의혹과 관련된 루머를 온라인상에서 유포한 세력에 대한 강력한 법적 조치를 예고하며 특정 무리가 아티스트를 조롱하고 인격적 모독을 목적으로 여러 이슈를 유포해온 사실을 확인했다라며 이번 고발 행위 또한 일련의 사태와 무관하지 않으며 이에 대한 증거자료를 수사기관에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 오월 서울 강남경찰서에 접수된 고발장으로 아이유가 여러 곡에서 다른 가수의 음원을 표절했다는 주장을 담고 있었습니다. 아이유 소속사는 이에 대해 허위 사실이라고 반박하며 허위 사실을 바탕으로 한 무분별한 고발과 범죄 행위에 대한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